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스스로 겸비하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역대하 칠 장 십사 절. 우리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는 때때로 삶의 어려움과 고통 속에서 절망하곤 합니다. 개인적인 문제뿐만 아니라 우리가 속한 공동체의 어려움을 보며 어떻게 해야 할까 고민하기도 합니다. 오늘 말씀은 이런 우리에게 가장 확실한 해결책을 제시합니다. 바로 하나님의 백성의 회개를 통해 회복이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역대하 칠 장 십사 절 말씀을 통해 회개와 회복의 약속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눠봐요. 역대하 칠 장 십사 절은 회복을 위해 우리가 해야 할 네 가지 행동을 알려줍니다. 첫째, 스스로 겸비하십시오. 가장 먼저 교만한 마음을 버리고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는 것입니다. 진정한 회개는 겸손에서 시작됩니다. 둘째, 기도하십시오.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모든 것을 아뢰는 것입니다. 우리의 문제와 죄를 고백하며 용서를 구해야 합니다. 셋째, 내 얼굴을 찾으십시오. 단순히 기도만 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한 분만을 간절히 바라보고 그분의 뜻을 구하는 것입니다. 넷째, 악한 길에서 떠나십시오. 입술의 고백에 머물지 않고 실제적인 삶 속에서 죄를 끊어내는 실천적인 회개를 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형제 자매 여러분, 이 네 가지 회개의 행동을 실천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한 약속을 반드시 지키실 것입니다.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의 땅, 즉 우리의 삶을 온전히 회복시켜 주실 것입니다. 우리 형제 자매 여러분, 회개와 겸손으로 하나님의 얼굴을 찾아 그분의 용서와 회복을 경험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길 축복합니다. 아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공유로 함께 해주세요. 말씀의 은혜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해질 수 있도록 응원 부탁드립니다.